부모와 자녀의 갈등 해결을 위한 대화법 특강이 열렸습니다. 인천광역시 새마을회가 전력부족 피해 예방을 위한 캠페인을 전개했습니다. 미추홀 도서관에서 장호 작가의 그림책 완화전 꿈이 개최됐습니다. 칠월 십육일 minttv 뉴스 시작합니다. 학생들 사이에서 발생하는 폭력과 따돌림은 교육계와 우리 사회에 큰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런 문제는 다양한 곳에서 그 원인을 찾을 수 있지만 전문가들은 부모 자녀 간 소통의 부재가 원인 중 하나라고 지목하고 있습니다.
학교에 있다 보면 부적응 학생들 자주 만나게 되는데요. 가만히 보면 그 원인이 어쩌면 가정에 더 많이 실려 있지 않을까. 가정에서 부모와 소통하고 서로 이해하고 도울 수 있다면 학생들이 그런 부적응을 극복할 수 있을 텐데 하는 마음이 있었거든요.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학부모를 대상으로 소통, 내 자녀와 통하는 대화법 특강이 마련됐습니다. 이날 강사로 초빙된 아름다운 인간관계훈련연구소 이민정 소장은 일상에서 실제 부모와 자녀가 자주 마주하게 되는 소통의 문제를 사례로 제시하며 학부모들이 가정에서 쉽게 적용할 수 있도록 이해를 도왔고 또 올바른 대화법만으로도 부모와 자녀 사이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번 강의가 학부모와 자녀 사이의 문제를 해결하고 가정 내 의사소통에 활기를 불어넣는 기회가 되길 바랍니다. minttv 뉴스 김가은입니다.
날씨가 점차 더워지면서 에어컨 같은 냉방기기의 사용량이 급증해 전력 부족에 대한 위기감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인천광역시 새마을회 회원들이 시민들을 대상으로 일사일칠 피크 시간대 전기 덜쓰기 캠페인을 전개했습니다. 이번 캠페인은 구월동에 위치한 길병원 사거리에서 진행됐으며 각 군구의 새마을회 회원 사백여 명이 참여했습니다. 회원들은 거리에서 현수막과 피켓, 그리고 노래 등을 활용해 시민들에게 에너지 절약 실천에 적극 참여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네, 이번 그 캠페인은 고유가 극복과 여름철 전력 부족 피해 예방을 위한 일사일칠 피크 시간대 전기 덜 쓰기 캠페인을.
이번 캠페인은 넥타이 풀기와 짧은 소매 옷 입기 같은 쿨맵시로 시원한 여름나기 캠페인도 함께 진행됐습니다. 장마가 끝나면 이어지게 될 무더위, 큰 피해를 막기 위해 이제는 에너지 절약이 선택이 아닌 필수인 것 같습니다. minttv 뉴스 오병민입니다.
오늘의 단신입니다. 남구와 쌀나눔 운동본부가 쌀화환 보내기 캠페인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으로 구는 각종 행사에서 화환을 대신해 모아진 쌀을 저소득층에 지원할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인천시가 씨아이에스의 시장 공략을 위해 파견한 인천시 씨아이에스 시장 개척단이 큰 성과를 거두고 돌아왔습니다. 러시아와 우크라이나로 구성된 독립국가연합 씨아이에스의 현지 수출 상담회에서 현장 계약에 성공함에 따라 수출 시장 확대에 기여할 것으로 보입니다. 동구가 폐식용유를 활용해 이엠 재활용 비누를 제작하고 있습니다. 이는 환경오염의 원인인 폐식용유의 재활용으로 환경을 보호하고 생산된 재활용 비누를 취약계층에 지원해 도움을 주기 위한 방안으로 마련됐습니다.